DJI 본사 쪽으로부터 오늘 두 대의 tello edu를 받았습니다. 약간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안에 있는 내용물이 좀 다를 거라고 봅니다. 샘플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한번 열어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벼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내부에는 안전폼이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또 친절하게 오픈이라고 쓰여 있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텔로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텔로의 유에스비 충전기, 그리고 tello edu입니다. 배터리가 하나 추가되어 있네요. 기존의 텔로와는 다르게 블랙 칼라로 되어 있는데요. 캐노피의 블랙 칼라, 반투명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디자인 정말 쿨합니다. 다음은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분의 날개입니다. 한 세트가 들어있네요. 텔로는 디제이아이사에서 유통을 하지만 제조는 레이지라는 회사에서 제조를 하고 있는 제품으로요. 교육용 드론으로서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드론입니다. 굉장히 여러 국가의 언어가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 한국말로 되어 있는 거, 대한민국 한국어가 되어 있는 걸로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일본어 다음에 나와 있네요. 일 차적으로 고지사항이 되어 있습니다. 드론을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매뉴얼을 읽으시고 고지사항과 의무사항 그리고 주의사항들을 읽으셔서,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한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용 방법에 대한 것들 모두 읽으셔서 이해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는 텔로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네요. 텔로는 음, 교육용 드론으로서 굉장히 좋죠. 그럼 어떤 교육이 될까? 어, 어떤 교육이 되느냐 하면 드론 비행뿐만 아니라 비행의 역학도 이해할 수 있거니와 직접 코딩하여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는 드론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는 패턴판이 들어있습니다. 이 패턴판은 텔로가 비행 시 코딩 입력한 그 언어를 인지하여 패턴을 인지하고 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비전 포지셔닝 센서가 인지해야 할 패턴이 필요합니다. 그 패턴은 세 장, 네 장이 들어있네요. 텔로는 현재 교육 현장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감사합니다.